율법, 유대교, 즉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낡은 옷을 입고 있었는데 새 옷감이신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과 함께 하시사 그 낡은 옷을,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낡은 옷을 찢어서 예수님이라고 하는 새 옷을 입혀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옛날부터 입고 있었던 낡은 옷, 낡은 습관, 낡은 나의 모습, 이건 편안해요. 그렇죠? 익숙해요. 이걸 입고 있으면 좋아요. 그런데 그런 낡은 옷을 입고 있으면 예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옷을 찢으시는데 그 찢음이 우리들에게 아픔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파도 내 옷이 찢어지는 것이 축복입니다. 우리는 내 낡은 옷이 찢어져서 예수님을 깊이 만나서 예수님 안에서 참 생명을 누리는 것이 우리들의 참다운 축복이고 영광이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향하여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들의 낡은 옷 계속 찢으셔서 여러분들이 아프겠지만 그래도 사랑의 예수님께서는 계속 찢으셔서 예수님을 선명하게 바라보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새 포도주는 무엇을 상징합니까? 예수님 상징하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사탄의 권세를 몰아내시는 분이십니다. 생명으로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낡은 가죽 부대는 탄력성이 없습니다. 흐물흐물해요. 근데 새 포도주는 팽창해요. 그래서 이 압력을 이기지 못해서 낡은 가죽 부대는 찢어지죠. 그럼 어떻게 된대요? 새 포도주가 쏟아진대요. 다 버린대요. 그러면 새 포도주가 쏟아지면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새 포도주는 어디에 담아야 한다고요? 새 부대, 새 부대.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고 예수님 안에 있기 위해서는 우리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까? 새 부대잖아요. 쉽죠? 어렵지 않죠? 자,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낡은 부대가 아니라 새 부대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과 늘 함께하는 그 새 부대의 모습이 되기 위해서는 믿음의 모습이어야 되는데, 그 믿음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하여 몸부림치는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풍병자 얘기가 나온 것입니다. 지붕을 뜯어서라도 예수님을 만나는 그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금식 이야기가 나온 것입니다. 곡기를 끊어서라도, 밥을 먹지 않아서라도 내 생명보다 더 귀하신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한 그 믿음.
몸부림치는 믿음, 그 믿음의 모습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